시작할까요?
Yes.
하나, 둘, 셋.
오늘 찍을 주제를 여-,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았죠?
어, mating 영상에 이어 세팅, 알 받는 세팅과 알 세팅이라고 하면 되나?
그쵸. 그쵸.
파충류를 키우면서 가장 기대되는 열매? 결실은 사실 해칭.
번식이죠.
음, 우리 전에 mating 일 편, 이 편을 했으면 알을 낳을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이 친구들이 알을 낳기 좋아하는 장소를 세팅하는 법부터 알줍, 우리는 알줍이라고 하지.
<laughs>
그 다음에 알 세팅, 물론 실온에서 나오지만 조금 더 알을 잘 해칭하기 위해서, 해칭이라는 건 도마뱀이 태어나는 걸 해칭이라고 하는데, 알이 이제 조금 더 안전하게 해칭하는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세팅하는 법까지, 해칭 날짜에 나오는 것까지 오늘 이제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우선은 아이들 세팅하는 것부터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크레 아이들 키우시다 보면 암컷들은 mating을 하지 않아도 알을 낳습니다. 닭하고 똑같이 무정란을 낳는데 한 번 낳을 때 두 개씩 낳고요.
그치.
한 달에 한 번 낳습니다. 물론 중간에 알이 흡수돼 버리는 경우도 있어.
맞아. 맞아.
어, 특히나 어, 이 아이들이, 크레들이 아무데나 알을 낳는 게 아니에요.
하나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맞아.
닭들도 둥지를 만들듯이 크레 아이들도 자기가 선호하는 알을 낳는 장소가 있는데, 우선은 이 알이 살아서 계속 커지려면 어느 정도 습도가 필요해.
그치.
그렇다 보니까 암컷들은 항상 촉촉한 곳에 알을 낳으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게 이 수태. 수태는 이제 이끼 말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처음에 수태를 받으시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바싹 말라있는 상태인데, 보통은 이 수태가 말라있는 거기 때문에 물에 너무 뿝니다. 우리 한 마리 세팅하는데 보통 한 요 정도 양이면 충분한 것 같아요. 요렇게 한 줌 정도 물에 불리세요. 보통 아까 말씀해드린 양의 수태가 깔았을 때 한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물을 부으시면 돼요. 물을 이렇게 자박자박하게 수태가 거의 잠길랑 말랑하게 부어주시면 돼요. 요 부은 상태로 나는 오래 안 놔. 오, 오 분?
오 분, 십 분?
오 분, 십 분, 오 분 내지 십 분.
음.
사실 길게 넣는다고 더 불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거를 짜줄 건데,
맞아. 우선 간단하게 물을 먼저 빼주시고요. 쭉 이렇게 해주시면 물기는 다 빠지고 이 수태가 먹은 물만, 그 습도만 딱 갖고 있는 정도가 되거든요. 요 정도. 요 정도까지 딱 짜주시면 습도 유지하기 좋습니다.
그냥 고실고실한 정도의 수태 정도의 촉촉하기로 만드시면 돼요. 이거를 너무 많이 하시는 경우에 곰팡이 쓸 수 있고요.
맞아.
그리고 너무 건조한 경우에 알이 쪼그라들 수 있어요.
맞아.
그래서 요렇게 수태가 돼 있으면 암컷들이 알을 낳으러 들어갈 거예요. 그때 우리 쓰는 은신처가 이 습식 은신처라는 건데, 수태를 담았을 때 수태통의 절반 정도 들어가면 암컷 아이들이 편안하게 알을 낳을 수 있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여기다 알을 나누면 어떻게 찾냐.
음.
보통 암컷들이 이제 여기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해.
맞아.
알 낳을 때 되면은 내 알짜리 만드느냐고 둥지 만드느냐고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데, 보통 만들면 약간 요런 식으로 파놔요.
맞아.
이렇게 하면 알에서 짠!
맞아. 요렇게 알아.
요렇게 알이 보여요. 왜냐면 수태를 우리가 깊게 깔지 않았기 때문에 밑에 요렇게 알이 보이고 알이 확인이 됐으면 이제 살살 뒤져서 알을 어 요렇게 알 꺼내주시면 되세요.
음. 그 부분만 살살살 줍.
알이 그냥 커지는 게 아니에요.
음.
이 알들을 세팅을 안 하면 어떻게 될 수 있냐면 말라 삐뚤어집니다. 실제로 수태가 촉촉하지 않아서 말라 삐뚤어지는 경우들도 있고, 그리고 세팅을 잘못해서 알이 말라 삐뚤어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오늘은 우리가 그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알 세팅하는 법도 알려드릴 거예요. 우리 알을 세팅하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은 수태에서도 해칭이 돼요. 이렇게 알 트레이도 있어요. 알 트레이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젖은 수태를 밑에 깔고, 그 다음에 위에 알 트레이를 넣고, 그 다음에 알을 놔서 알이 직접적으로 수태에 안 닿아서 곰팡이 피거나 이런 걸 좀 방지할 수 있는 효과가 있어요.
오, 좋죠. 이 통은 근데 굳이 수태를 쓰지 않더라도 뭐 슈퍼 해치라든가 다른 바닥재를 쓰셔도 돼요.
아, 뭐 다른, 어, 왜냐면 바닥재에 직접 닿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맞아요.
저희 두 번째로는 저희 제일 많이 세팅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슈퍼해치라고 이제 항균력이 있는 바닥재예요.
음. 물을 탑니다.
한 이십 분 정도? 나는 물을 충분히 먹을 때까지, 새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이십 분, 십 분 뭐 이렇게 시간 안 정하시고 그냥 <laughs> 전날 담아놓으시고 물 빼셔도 돼.
아. 맞아.
그래서 어느 정도 젖었다 싶으면 이제 이거를 어, 물이 흐르지 않지만
초점이 안 맞아. 음.
다 젖은 해치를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통이지? 어, 소 절지통에 담아주실 건데요. 가득 담으면 안 돼요. 절반 정도 담아주시고,
요거 양은 절반 이상이어도 괜찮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높아서 천장 닿을 정도만 아니면.
아, 그치. 아, 어, 위에 다, 왜 그러냐면 알이 처음엔 작은데 알이 점점 커져요.
음.
그래서 너무 많이 넣는 것보다는 그냥 절반에서 절반 이상? 왜냐면 또 너무 적게 넣으면 알이 금방 말라버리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아까 뭐라 그랬지? 크레는 무정란도, 유정란도 낳을 수 있다 그랬죠?
그쵸.
근데 물론 mating을 안 했으면 무정란을 낳을 거예요, 대부분. 우선은 오늘은 천연생식을 제외하고 유정란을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건데, 알 안에 빨갛게 동그라미 보이지? 요게 핵이에요.
이게 그래서 없는 부분은 요런 무정은 요런 느낌입니다.
전체적으로 다 돌려봐도 요렇게만 보여요.
아무것도 없어요. 음, 맞아.
무정란 같은 경우에. 하지만 유정란은
돌렸을 때 요렇게 빨갛게 핵이 올라.
그러면 요렇게 핵이 있는데, 지금 핵 위에 저희가 매직으로, 음, 매직으로 핵 표시를 해놨어요.
핵 표시로. 예.
그 핵 표시가 간 걸 위로 가게 알을 심어주시면 된다.
그러니까
그래서 요렇게 아래다 표시를 해서 위쪽으로 어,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세팅을 해주시면.
우리가 인큐베이터를 보통 많이 쓰세요.
그치.
그 이유는 해칭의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일정한 온도로 보관을 했을 때 날짜별로 해칭되는 그 표가 있어.
음.
그래서 그 온도에 그 날짜가 지났는데 알이 안 나오면 알을 체크해주기 위해서 일정한 온도에서 해칭을 하는 거고요.
어. 아.
온도초가 너무 올라가는 경우에 기형이 나올 수 있어요. 그리고 온도가 너무 내려가는 경우에 알이 죽거나 되게 천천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엔 추천드리는 온도는 이십사 도. 사실 저희 같은 경우에 좀 낮게 해칭을 하기는 해요. 그렇게 낮은 온도에서 하는 이유가 아이들이 조금이라도 천천히 충분히 먹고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이십사 도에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이따가 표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십사 도 정도면 칠십 일 정도?
음.
응, 칠십 일 내외로 나옵니다.
온도 편차가 너무 크게 나지 않는 이상은 실온 해칭도 사실 가능해요.
큰 문제. 음, 실온 해칭도 가능해요. 그리고 집에서 실제로 집이 이십 도 이하로 안 내려가시고 삼십 도 이하로 안 올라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실온 해칭을 많이 하시는데, 실온 해칭도 사실 안전한 온도는 이십사 도에서 이십팔 도, 크레가 가장 좋아하는 온도에서 실온 해칭을 하시는 게 기형적인 요인 없이 해칭을 하시기에 좋은 온도다.
음. 그쵸. 참고해 주셨으면 하는 부분이 이제 꼭 인큐베이터가 없어도 충분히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해칭을 할 수 있고, 단지 이제 온도가 어쨌거나 지켜지면서 했었던 게 아니니까 나오는 날짜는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음. 그리고, 아, 그리고 아무래도 확률이 떨어져.
근데 왜냐면 이게 근데 제가 이 얘기를 너무 하고 싶었던 게 어린이 보호자님들은 사실 인큐베이터가 저렴하지 않잖아요.
음. 그치, 몇만 원씩 하지.
네, 근데 뭐, 뭐 적게는 몇만 원에서 뭐 많게는 몇십만 원씩 하기도 하는데 꼭 이 한 마리 한 쌍을 해칭하기 위해서 인큐베이터를 반드시 구매해야만 해칭을 하는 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계셔가지고, 네, 너무 부담 안 해도 되고, 음.
음. 아, 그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어? 아, 가장 좋은 건 그럼 집에서 해칭할 수 있는 나의 팁은 아이스박스입니다. 아박!
음.
아박에다가 꼽는 온도가 있어. 그걸 꼽으면 그 안에 온도를 밖에서 볼 수 있고, 어.
밖에서 볼 수 있으니까, 아,
그래서 그게 온도가 좀 지켜지는지 보고, 안 지켜지는 경우에 드라이기로 살짝 온도를 올려주면 그 온도가 생각보다 잘 유지가 돼요.
그거 진짜 괜찮다.
담요로 한번 쏴주시면 더 잘 유지가 돼요.
음.
그래서 그런 사이드 방법도 있다는 거.
음, 그거 진짜 괜찮다.
우리 이 모든 걸 뭘 하기 위해서 했다?
해치.
그치. 이 모든 작업들은 우리가 도마뱀이 건강하게 태어나기 위해서, 건강하게 해칭되기 위해서 이 많은 작업들을 겪, 어, 거쳐왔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영상을 좀 첨부해 드릴 거예요.
거쳐서.
근데 우선은 날짜가, 해칭 날짜가 임박했으면 카메라에 후레쉬를 켜서 또는 집에 있는 후레쉬를 켜서 알을 비춰봅니다. 그러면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도마뱀의 머리와 꼬리가 좀 구분이 될 거예요.
형태가 조금 보이고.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거. 핏줄이 있는데 깨우지 말 것. 아직 그 알 안에 핏줄이 비친다는 거는 아직 도마뱀이 덜 큰 상태인 거예요.
그치.
그래서 절대 이때는 도마뱀을 깨우면 안 되고요. 두 번째로는 자연 해칭이 가장 건강하다.
맞아.
날짜를 기다려주세요. 그 다음에 날짜를 기다렸는데 애가 안 나온다. 그럴 때 이제 카메라의 뒷면에 후레쉬를 켜서 아이를 비춰보는데 혈관이 없는 깨끗한 상태에 도마뱀이 비춰진다면 그때는 이제 알을 노크해주세요.
깨끗한.
툭, 툭, 톡. 이게 뭐냐면 알이 자연 상태에서 흙 속이나 또는 이제 가벼운 낙엽 밑에 아이들이 알을 숨겨놓거든요.
음.
거기서 빛이 들어온다는 건 이미 알이 노출이 된 상태예요. 그리고 외부에서 자극이 있다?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된다?
나 갈 때 됐다 이제.
어, 냅다 먹, 알채로 먹히고 싶지 않으면 도마뱀 빨리 나와야 되거든요.
어. 음.
그래서 깨우는 과정이 약간의 스트레스를 줘서 깨우는데, 저희 매장에 지아라는 직원이 있는데 알이 나, 어, 아, 알이 나올 때가 됐는데 <laughs> 저희는 보통 알을 깨울 때 이렇게 톡톡톡 알을 넣, 노크를 이렇게 손톱으로 해줘요.
아, 내 얘기가 나오는 거야? 아. 톡톡.
또는 손톱이나 아니면 이제 이런 거 가지고 이렇게 노크를 어, 넉넉넉넉 해줬을 때 알을 톡톡 쳤는데, 아니, 어, 너무 세게 패서 알이 갑자기 빨간색으로 물들었어.
이게 농농농. 냅다, 그러니까 제가 냅다 팬 거죠. 그렇게 될 걸 상상을 못 한 거지. 하얗고 깨끗하던 알이 갑자기 말 빨간 게 탁 터지더니, 어? 그런데 다행히 바로 알을 까고 나왔어요. 꼬리가 없는 거야.
알을 너무 세게 쳐서 애기가 놀, 심약한 애기가 놀래가지고 꼬리를 자르고 나오는 일이 있어요.
그래서 깠는데 알 안에 꼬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음, 파닥파닥파닥 움직이면서 어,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지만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는 노크를 해주면 아이들이 뺑글뺑글 돌 거예요.
네, 방금 자른 거지, 그러니까.
그러면 더 이상 치지 말고 어, 푸딩컵, 촉촉하게 젖은 푸딩컵 안에 알을 놓으시면 아침에 나누면 한 저녁쯤 되면은 나와 있어요.
기다려주세요. 맞아.
애기들이 그렇게 나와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 지아처럼 너무 성급하게 패거나 알을 너무 많이 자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 제발.
알을 비춰서 톡톡 쳤는데 애기들이 뺑글뺑글 안 돌 때가 있어. 그리고 부들부들부들 진동 모드일 때가 있거든. 이때는 절대로 깨우시면 안 돼요.
절대 깨우지 마.
나 아직 나갈 준비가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나가려고 몸을 쓰지만 자기 스스로 그 알에서 나갈 준비를 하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그럴 때 원상복귀해서 원래 있던 자리에 놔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때 물론 까면 형태는 다 있어서 어쨌거나 멀쩡한 크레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있지만 미숙아로 나오거나 배가 안 다쳐서 나온다던가 그런 불상, 예.
음. 난황 횟수가 덜 때 있거나.
일주일만 기다리면 거-, 진짜 건강한 아이가 될 수 있었는데 하는 슬픈 경우가 진짜 많이 나오기 때문에 며칠만 더 기다려주세요.
음.
뭐 육십 일 기다렸는데.
제일 못 기다리시네.
제가 매-, 진짜 맨날 사고 쳐가지고 저처럼 하지 마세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고민하신 게 눈꼬알 또는 골프공알, 알 상태가 좋지 않은 알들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그런 알들의 경우 제 경험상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더 기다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맞아. 음.
조금 더 걸리더라고요.
성장이 좀 느린 것 같아요, 비교적.
음. 그리고 괜히 알 잘못 건드리면 터지거든요.
맞아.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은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더 기다려주시는 게 좋고, 알을 보통 한 오 일 정도 더 기다려주셨을 또는 삼 일 정도 기다리셨을 때 비춰보세요. 핏줄이 없다면 노크해주시고 동일하게 해주시는데 아기가 안에서 뺑글뺑글 돌기만 하고 못 나온다. 그럴 땐 깨째주셔야 돼요.
음.
근데 안에서 진동한다? 그럼 다시 넣어주셔야 돼요. 아, 맞다. 우리 습도유지 빼먹은 거 있어. 알을 보관하시다 보면 알이 마를 때가 있어요. 그 이렇게
요, 요 원색깔로 돌아올 때 있잖아요.
슬슬 이 원색깔로 돌아가실 때는 저는 제일 추천하는 방법은 스포이드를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알이 크고 있으면서 알에 직접적으로 물이 닿는 경우에 곰팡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곰팡이.
스포이드로 이렇게 해서 알에 물을 사이드, 어, 사이드, 그리고 가운데 살살 알을 최대한 안 묻게 해서 밑을 보세요.
알에 안 묻게 최대한.
잘 다 젖었는지 음. 확인을 하시고 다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알 확인도 너무 자주 하시면 마르니까
제, 저는 수많은 바닥재에서 슈퍼해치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육안으로 습도를 확인하기 제일 편해요.
색이 정말 바로바로 보이기 때문에 직관적이지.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향균 처리가 되기 때문에 곰팡이 쓰는 확률이 좀 낮고, 그리고 얘도 유통기한 있는 거 알죠? 육 개월 정도 쓰시면 이미 향균 효과가 없기 때문에 슈퍼해치에서 기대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사라져요. 그래서 요렇게 해칭까지 하는 법까지 알아봤는데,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빨리 끝낼까요?
어, 네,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좀 알았어.
빨리 마무리해줘! 배 아파!
<laughs>
화장실 가고 싶어!
알았어. 어, 오늘 여기까지 지아가 화장실 너무 급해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하나 둘 셋, 바이!